룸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혼집의 위치는 그리고 이곳의 가격은 전세에 살지 않고 왜 월세에 사는지
제가 전집에서 전세 사고를 겪어서
룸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냐면 저희의 이 신혼집 꾸미기 영상 잘 보셨나요? 그거의 마지막 영상인 저희 신혼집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올해 한 중순쯤 목표로 결혼 준비를 하고 있고,
저희 신혼집의 위치는 염창역 부근의 목이동에 위치한 삼십 년 된 구옥 빌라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가격은 보증금 삼천에 월세 백만 원이에요. 관리비는 만 원이에요. 굉장히 저렴하죠? 근데 이제 수도세, 가스비, 뭐 전기세는 따로 지불을 해야 합니다.
목이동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고집했던 건 아니고 일 순위는 일단 한벼디 직장에서 가까워야 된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 편집도 하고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라서 거실과 부엌을 제외한 쓰리룸이어야 된다. 세 번째는 보증금은 최소로 하고 월세는 한 백십만 원 이하로 좀 고르고 싶었어요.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또 전세에 살지 않고 왜 월세에 사는지 이걸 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건 왜 그러죠?
제가 전집에서 전세 사고를 겪어서 보증금을 바로 못 돌려받고 보증보험으로 돌려받아서 마음의 고생을 좀 저희가 많이 했었고, 그리고 재테크 공부를 좀 하면서 보증금을 묶이는 대신 어, 주식이나 부동산 쪽에 투자를 좀 해보고 싶어서 어, 월세로 어, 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저희 집의 장점은 일단 첫 번째로 회사에서 정말 가깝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곳이 완전 역세권이에요. 염창역이 제일 가까운 역인데 도보 삼 분이고 버스 정류장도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저희 집이 한강이랑 산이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 그래서 뭐 러닝이나 조깅 그런 거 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동네고, 저도, 저희도 산책도 많이 자주 나가가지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이 정도가 되고, 단점을 좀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일단 구옥이라 그런지 벌레가 많아요. 뭐 바퀴벌레 이런 건 없지만 조금 집벌레 같은 거는 조금 있다. 그리고 집이 좀 오래돼서 그런지 많이 기울어져 있는 곳이 많아요. 욕실장 옆에 있는데 그거 문을 열면은 문이 계속 저절로 닫힙니다. 집이 기울어져 있어서. 뭐 그런 불편한 점들이 있고, 그리고 이 집이 또 단열이 잘 안 돼서 가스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이 뭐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것도 없고 아파트가 아니라서 엘리베이터도 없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정말 가장 큰 장-, 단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주차 시설이 정말 안 되어 있어서 주차 전쟁을 치러야 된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래서 오빠가 고생을 하고 있죠?
네.
저희가 저희 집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좀 해봤는데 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룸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왜 작게 말씀하세요? 지금 <laughs> 저 건너편에 다 문 닫혀 있고 있는데 왜 작게 말씀하시죠?
아, 이제 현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 가벽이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네.
뒤에 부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뒤에가 냉장고예요.
네.
그래서 그 냉장고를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벽을 설치했고, 여기 이제 저희 사진들이랑 이렇게 모자, 자주 쓰는 거, 차키 이런 거 걸어놨어요. 이게 자석이 돼서 여러 가지 이렇게 모듈처럼 꾸밀 수도 있고 되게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음. 네.
그쵸?
근데 저희 신혼집인데 왜 이렇게 정체 모를 분들이 이렇게 더 크게 있는 거죠?
<laughs> 제 친구들이 이렇게 있고
<laughs> 이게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아무튼 이 철판, 이 반겨주는 저희 집입니다.
음.
제 얼굴 너무 가까이서 찍지 말아주실래요?
여기가 거리가 저희 현관이 좁아서.
아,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여기 현관 바닥도 봐주시, 봐주세요.
네.
이렇게 데코 타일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꾸며놨어요. 옆에는 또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이 이렇게 이 현관을 먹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이것 또한 얼레벌레 설치한 얼레벌레 신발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아시나요?
<laughs>
이거는 원래 그 키친타올 걸인데 다이소에서 구매했고 이렇게 우산을 걸 수 있어서 얘도 이렇게 놔뒀습니다. 우리 집에 또 포인트 하나 말씀드리죠. 바로 이 도어락.
네.
지멋대로 설치가 돼서 이게 뭐 문을 열고 닫을 때 이 문을 잡고 도어락을 작동시켜야 돼요.
그쵸.
만약 문을 닫지 않는다 하면은 이렇게 맞지가 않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안 닫힌 거 보이시죠?
소리 지르시죠?
이렇게 꼭 이렇게 닫아줘야 된다. 저희 집 방문하시는 분들 참고해주세요. 네, 이렇게 현관은 이렇게 작고 뭐 별게 없습니다.
현관은, 음. 이 파티션 저 앞집 할머니께서 너무 마음, 마음에 드셨는지 저한테 갑자기 이거 파티션 어디서 샀냐고 구매처 알려달라고 하셔서 가르쳐드려야 돼요.
음. 네.
이제 이렇게 오시면은 저희 집에 거실이 나와요. 이제 보통 거실에 이렇게 소파 놓고 티비 놓고 쓰는데 저희는 이렇게 큰 테이블을 하나 놨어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죠?
네.
<laughs> 그렇게 해야 나오나요? <laughs> 여러분, 저희 집에 지금 촬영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집이 넓진 않아서 이렇게 먼 거리에서 찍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의자 지금 두 개밖에 구매를 안 해서 이렇게 두, 의자 두 개를 쓰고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네.
이렇게 의자 모양이 이쁘죠?
아주 예쁘네요.
네, 얘랑 하나는 이렇게 주황색, 이것도 제가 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보이시나요?
네.
이 의자 두 개를 넣고 쓰고 있어요.
거실이 크-, 넓진 않아서 이렇게 많은 걸 두지 않으려고 했고, 어, 테이블은 저희가 테이블에서 이렇게 노트북도 하고 밥도 먹고 그래서 담소도 나누고 이런 공간이 저희한테 중요하기 때문에 좀 큰 걸 샀어요, 사실.
음. 음.
그죠?
그쵸, 크죠?
음, 크죠.
사 인이 딱 쓰기 괜찮은.
이거 사실 옆으로 당기면 육 인까지 앉을 수 있는 크기이고, 요게
맞아요. 내구성이 튼, 너무 괜찮아.
소재가 엄청 무겁고 기스 안 나는 소재예요.
음.
그래서 칼질도 제가 여러 번 했는데 기스도 하나도 안 나고 아주 흡족스럽게 쓰고 있는 테이블입니다.
이 다리도 이쁘잖아.
그리고 네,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요. 한별이가 저희 집 꾸밀 때 뭐 mid-century mid-century 계속 외치면서 네, <laughs> 스텐이 조금씩 섞여 있어야 되는 데서 고른 건데 무엇보다 가격이 매우 착합니다.
이게 살짝 있어야 돼요, 저희 집은. 이, 네.
기사님이 직접 설치까지 다 해주시니까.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여러분 이 휴지 케이스의 비밀을 아시나요?
네. 네.
저희는 이 휴지 케이스의 비밀을 모르고 정말 휴지 원래 쓰던 대로 넣었다가 얘가 이렇게 안 뽑히는, 안 뽑혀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던. 근데 얘는 어떻게 쓰시는 거냐면 안에 휴지심을 빼서 그 안으로 중간으로 휴지를 빼서 쓰는 거랍니다.
네. 근데 혹시 그 심지 몇 번 뽑아보셨어요?
네?
그거 구매하시고.
오, 많이 했는데요?
그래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계산적으로 집안일을 나눈답니다. 이건 이제 많이 쓰는 제품이 아니고 특이해가지고 얘로 이렇게 놔봤는데 이거 꼬꼬핀으로 잘 걸리고 그 이거 진짜 예뻐요.
음. 어, 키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불을 한번 꺼볼까요?
예쁘죠? 네, 한번 끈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네, 은은하게 원형으로 빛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모양이 예쁩니다.
저희 집은 또 이렇게 블라인드, 거실도 블라인드죠?
네,
이렇게 블라인드가 아이, 살짝 아이보리색?
맞아요.
완전 화이트가 아니에요. 근데 화이트를 할까 이 색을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너무 괜찮죠?
네, 좀 더 따뜻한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잘 어울리죠? 맞아요.
저희 집이 여기 사이를 살짝 몰래 보여드리면 여러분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 앞에 문을 열면 지나가시는 분이랑 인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 커튼을 해놓으면 사-, 뭐 바람을 못 쐬고 햇빛도 못 쐬고 이럴 때가 있어서 차라리 블라인드를 해놓으니까 블라인드를 내려놓고 창문을 열고 밖에서 저희를 훔쳐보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은 점도 있어요.
할아버지랑 눈 맞아요. 음, 맞아. 음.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의 애장템이죠.
음. 네,
바로 엘지의 코드제로.
맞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저 아이의 비밀이 있죠. 저 혼자 살 때 한별님이 선물로 사줬는데 이게 다 계산된 거였어요.
맞아요.
저 선물 주는 척 하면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사서 결국 신혼 가전이 됐다.
맞아요. 다음은 저의 야망이 담긴 거실장.
네. 욕망이죠.
네, 제 욕망이 담긴 욕망의 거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장미맨션의 제품이고 제가 얘를 먼저 고르고 인테리어를 시작한 거죠.
그쵸.
꼭 얘를 사야겠다고 제가 고르곤졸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우드를 이렇게 중간에 딱 나누니까 따뜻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얘가 내구성이 괜찮더라고요. 아주 튼튼해요.
음.
안에 수납도 이렇게 낙낙해서 이렇게 휴지랑 뭐 생활용품들 여러 개 넣고 쓰고 있는데 저희가 짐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많이 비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이 거실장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거실이 이러면 끝났나요?
네, 거실은 끝!
음. 거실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넓진 않고 이 구억주택의 단점이 있잖아요.
뭐죠?
그 콘센트가 별로 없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콘센트가 이쪽 벽면에는 전혀 없고, 음, 여기도 없고, 네, 여기에 딱 하나 있습니다.
맞아. 여기에 하나 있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보시면 쿠팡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멀-, 멀티 전선 굵기에 따라서 이렇게 찝어줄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을 팝니다.
응.
그래서 라인을 잘 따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그나마 깔끔하게 이제 멀티탭 함이랑 같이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맞아요. 아이고. 이제 이렇게 가, 거실에서 바로 보이는 방.
네.
이렇게 들어가면 저희의 작업 룸이 나옵니다.
어.
소개를 하나씩 해주십시오.
음, 좀 특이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건 일단 티비가 여기에 있어요.
네.
네. 티비를 거실에 두지 않고 이 방으로 가져왔고, 티비를 잘 보지 않습니다.
음. 음, 맞아.
없어도 무방해요.
아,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하지만, 어, 손님들이 오시기 때문에 손님들이 저기 테이블에 그 딱딱한 의자에만 앉혀둘 수 없잖아요.
음. <laughs> 맞아요.
그래서 소파도 사실 이렇게 안 하려고 했다가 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도 오시고 한별이네 부모님도 오시고 친구들도 오기 때문에 그래도 공간을 좀 마련해야겠다 싶어서 마련을 했고, 어, 뭐 이쪽, 이쪽부터 보시면, 음, 저, 여기는, 어, 저희의 그 홈바입니다.
친구들. 음. 네. 음.
여기는 손님 접대나 차 한잔 마시고 싶을 때 듣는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것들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요것도 아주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잘 구매한 것 같고 <laughs> 제가 또 테크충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음.
그래서 뭐 예쁜 거 신제품들 뭐 애플 거 뭐 나오면 못 참아요.
애플 매장에서 맨날 이걸 껴보는 거예요. 맨날 껴보길래 제가 이렇게 선물로 줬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는 저희 충전 스테이션. 여기는 이제 제가 또 플스를 가끔 하는 걸 좋아했었어가지고 이렇게 플스가 놓여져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부장이 있는데 하부장 뭐 저렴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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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깔끔하게 되게 저렴해요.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일단 이 공간은 끝났고, 소파는 어, 모듈형이라서 바꿀 수 있어요.
소파. 네.
모듈형이라서 바꿀 수 있고, 여기서 집에 와서 저희가 침대로 옷 입고 안 가고 좀 시-, 잠깐 앉아 있고 싶을 때 일로 옵니다.
음.
이렇게 아주 좋죠? 쏙 들어가요.
네.
백팔십에 가까워지면 이렇게 누울 수 없으니까,
저희 집엔 또 그런 사람이 없죠?
네, 저희 <laughs> 집에는 백칠십에 가까운 사람들만 살기 때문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아주 갔다 와서 좀 피로가 풀리고, 음, 그래서 이 모듈 소파의 장점은, 모듈 소파가 주인공이에요.
음. 음. 음.
모듈 소파의 장점은 손님이 오시면 요것들을 이렇게 벽으로 붙이고 저 이 인용 매트리스를 여기 깔아드리면 주무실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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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바닥에.
이 테이블 제가 물음표 핑 겁나 찍었거든요.
네. 음. 이유씨 제품입니다.
계륵 같은 존재예요. 일단 이 소파랑 잘 어울리지 않고, 그리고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원래 여러분 둘이 되면 각자의 취향을 존중하면서 그냥 물 흐르듯이 넘어가면 돼요.
왜? 난 귀여운데? 응. 잘 어울리는데.
어쨌든 근데 이렇게 조그매요.
음.
조그마해서 티타임밖에 즐길 수 없는 크기입니다. 그래서 치킨도 못 먹어요, 여러분. 네.
다음은 이제 동해.
네, 여기는 이제 뭐 거의 제가 세-, 세팅하는 공간이고, 이 의자들은 어, 각자 집에서 가져왔었고, 그리고 이 테이블 또한 그래서
네, 맞아요. 또 가져왔죠? 응. 이것도 다 가져온 거죠. 맞아요. 새로 막 신혼집이라고 새로 막 다 사고 그런 게 사실 많이 없습니다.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이 모니터함들이 다 설치해서 어, 넓게 넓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죠.
음. 그쵸.
네, 이렇게 다 해놓으면 이렇게 넓게 쓸 수 있어요, 공간들을.
이거는 뭐 어디서 샀죠? 네이버 쇼핑에서 샀나요?
아니에요. 이거 되게 유명한 제품입니다.
아, 케임 뭐, 뭐야?
이, 아니에요. 카멜 마운트라는 제품이고 dual monitor arm이라고 해요.
어, 음.
그래서 dual monitor arm을 이렇게 설치해뒀고, 요거는 같은 브랜드의 예, 그냥 싱글 monitor arm이에요.
듀얼 모니터. 음. 이제 원암.
예, 싱글 monitor arm이고
이건 저, 여긴 제 책상입니다. 네, 이렇게 저는 모니터 하나랑 이렇게 노트북으로 쓰고 있고 아주 깔끔하죠?
음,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뭘 안 넣고 쓰고 있고 개인적으로 여기를 빨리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여주지 마세요.
네.
여기 보여주지 마세요. 네.
컴퓨터방에서 이렇게 나오면 거실을 통과해서 저희의 키친.
키친이 나오죠? 이제 저희 키친의 입구를 이제 구분짓는 냉장고가 있어요.
네. 네.
이제 저희 집이 냉장고, 옛날 집이라서 냉장고 놓을 공간도 따로 없고, 이제 그래서 저희는 근데 냉장고를 작은 거 쓰긴 싫고, 그래서 이 냉장고 위치를 엄청 고민을 했죠. 원래 그 전 세입자분은 방에다가 냉장고를 넣어두셨어요. 근데 또 저희는 그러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디디가 아이디어를 낸 거죠.
네.
그럼 여기다 놓자.
그쵸. 인테리어의 마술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 놨는데 정말 만족하고 있죠. 냉장고 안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아 맞아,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했고 이렇게 마커랑 세트로 있더라고요.
이건 뭐죠, 그 전에?
그래서 이것저것 적어놓을 용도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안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많게 되는데 짐이 작은 걸 사면 정말 큰일 날 뻔했죠? 그래서 저희 요리를 좀 해먹어서 이렇게 지금 뭐가 많습니다.
설명을 해주세요.
뭘 설명하면 좋을까요? 그 요즘 저희가 건강 주스를 먹고 있어요. 그 디디 부모님께서 이렇게 사과를 엄청 많이 주셔서 백 보이시나요?
네.
이거는 무인양품 제품이고 이렇게 냉장고 공간 분할할 때 쓰기 괜찮아서 제가 한번 구매해봤는데 괜찮죠?
네.
이렇게 과일 같은 거 넣어놓기 괜찮고, 그래서 얘 이 사과를 먹기 위해서 저희가 요즘 건강 주스를 해먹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사과랑 양배추랑 당근 이렇게 소분해서 건강 주스 해먹는데 여러분도 해먹어보세요. 되게 맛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제 해놓으면은 굉장히 편하게 금방금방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고추 같은 것도 저희는 이렇게 다 썰어서 이 진공 포장 바켓 여기다가 넣어놓습니다.
음. 음.
이건 저희 엄마가 사주셨죠? 이 마늘도 진짜 오래전에 산 건데 아직도 상태가 너무 괜찮죠? 여러분 진짜 뭐 쓸데없는 거 비싼 거 살 생각 하지 말고 진짜 이런 거는 돈을 투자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저희가 또 강추템이 있어요. 이렇게 저희는 장 같은 거를 밖에 안 꺼내고 냉장고에 뒀는데 또 이렇게 냉장고에 이런 걸 다 넣으려면은 이렇게 안에 있는 거 찾기 힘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회전 트레이 이걸 이렇게 놔놨는데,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필요한 거 찾을 수 있고, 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져서 여기다가 하나를 더 넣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기도 하나 더 있죠? 왜 이렇게 많아졌죠, 한별이? 그 한별이가 이것저것 먹고 싶, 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소스란 소스를 다 사재기해서 사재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네, 아무튼 이렇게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계란 트레이가 원래 있었나?
음, 있었는데 작았던 것 같아요.
있었는데 좀 애매했죠?
예.
근데 그래서 저희가 쿠팡에서 계란 삼십구 짜리 넣을 수 있는 이걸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음, 아주 편해.
네, 얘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뭐 냉동실은 진짜 뭐가 없죠?
여기는 이제 육수 같은 거 이런 것도 저희는 그냥 냉동실에 넣어서 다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거는 다진 마늘을 제가 다져서 이렇게 튜브에다가 넣어놨어요. 이쪽은 밥을 냉동해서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놓고 밥을 소분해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 나름 진짜 괜찮습니다.
네. 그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 이렇게 옆으로 가면 또 저희 주방이 수납이 또 애매하죠. 잘 안 돼 있죠. 그래서 이거를 하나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보여드리면 이 에어프라이어도 저희는 또 산 거 아니죠, 이것도?
네, 저희 누나가 사줬었어요.
이거는 이제 도-, 디디가 자취할 때 이제 누나분이 이렇게 언니가 사주신 건데 아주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영양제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놨고 이 아래는 이것도 역시 디디집에서 가져온 전자레인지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 이 꽃무늬 같은 게 꼴보기 싫어서 저희가 이렇게 천으로 가려놨어요.
<laughs> 맞아요. 천을 이렇게 가려놨어요. 아래는 이렇게 콤포스트 같은 거. 이 통도 이거는 니토리라고 일본의 이케아? 거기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얘를 제가 센치를 재서 이렇게 여기다 두 개 넣고 이 아래는 공간이 남아가지고 이런 자잘한 거 이런 거 그냥 수납해서 쓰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 맞은편은 주방 공간이 있는데 여기요?
화려하네요.
맞아요. 이 타일 어떠세요, <laughs> 여러분? 이 모자이크 타일이 이 노란색 얘랑 또 어우러지더라고요.
네.
이 약간 오래된 느낌, 레트로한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그냥 살리고 있고, 그리고 또 잘 산템 락앤락 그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예요.
음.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요리 같은 거 막 하면은 쓰레기 나오는데 그냥 바로 이렇게 버릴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위에 상부장을 열어보면 네, 근데 많이 없죠?
전쟁 나면 먹을 것들.
전쟁나면 저희는 금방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라면도 이거 라면 트레이라 해야 되나?
음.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해서 그냥 이렇게 쓰고 있고, 이렇게
저기 짜파게티 때문에 하나 몰래 숨겨놨어요, 위에.
아, 여기 공간이 원래 없었는데 지금 공간이 생겼네요. 여기 옆에는 그릇들 많이 없죠? 저희 지금 굉장히 심플한데 이렇게 선반, 이 그릇장 선반을 사서 위아래로 나눠서 이렇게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확실히 설치하니까 공간 활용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가 자주 또 반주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에 닿는데 이렇게 잔도 넣어놨고, 이것도 제가 일본에서 그릇시장에서 사온 건데 이렇게 여기다가 일식 같은 거 앞접시 같은 거 쓰고 그릇을 정리해놨습니다.
음. 뭐, 맞아요. 한식 먹을 땐 한식 그릇, 양식 먹을 때는 양식 그릇 이렇게 나눠서 쓰고 있죠.
주방은 그러면 이렇게 끝났고 이렇게 옆으로 가시면 또 어디가 있죠?
화장실 가고 싶어요.
아, 화장실 다녀오세요?
화장실이에요. 실에서 부엌으로 오는 공간 좌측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 음, 가장 문제가 많은 곳 중에 하나였죠.
응. 응. 응.
일단 화장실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이케아에서 산 장입니다.
응.
음, 위에 공간은 데일리로 쓸 수 있는 화장품들이 조금 놓여져 있고, 이렇게 열면 이제 수납 공간을 한별님이 이렇게 잘 정리를 해뒀어요.
욕실장이죠? 수납 공간이 아주 넓죠? 네.
그래서 이 압축봉을 사용해서 일단 지금은 제 수건만 있는 거거든요.
응.
이 회색 수건은 제 거고 저희 수건 따로 씁니다.
네.
서로 더럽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 수건을 따로 쓰고 있고, 여기 베이지색 수건들이 원래 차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세탁기로 들어간 상태예요. 한별님은 제 수건 소비량의 세 배를 씁니다, 하루에.
네. 한 일주일 동안 이 상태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깨끗한 몸을 닦았는데.
알겠어!
아니요, 여러분. 씻고 나, 여러분 생각을 한번 말해주세요. 몸은 딱 닦잖아요? 샤워하고 나면?
하루에 수건 몇 장 쓰는지 여쭤봐, 그럼.
네?
하루에 수건 몇 장 쓰는지.
하루에 저 수건 몇 장 쓰시나요, 여러분? 저는 하루에 이틀에 한 장씩 써요.
응. 이틀에 한 장 쓰잖아.
아니, 물도 아낄 겸 뭐 깨끗하게 씻은 몸을 수건으로 닦는데 수건이 더러워질 수가 없잖아요?
아, 더러워. 응.
그래서 저는 한, 이틀에 한 장씩 쓰는데 한별님은 머리 따로 몸 따로 해서 하루에 두 장씩 씁니다.
하루에 두 장 씁니다, 저는.
네. 여기는 여분의 수건 혹은 비치타월이죠. 이렇게 있고, 요건 이제 곧 있으면 한별이 염색해야 돼서 <laughs> 염색약, 뒤에는 뭐 잡동사니들 들어있고, 이렇게 또 여기도 그냥 넣어놓기 좀 민망할 수 있는 여성용품들을 이렇게 수납해두고, 아래쪽도 이렇게 딱 맞는 이런 수납함을 사서 그냥 두면 엄청 지저분하고 어디에 뭐 있는지 알기 힘들거든요.
네. 네. 응. 분들. 또. 네. 맞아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규칙을 두면 여러분 이렇게 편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욕실용품, 뭐 위생용품 등등 이렇게 휴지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젠 욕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소리치는 게 들리시나요, 여러분? 되다 말다 하는 저 환풍기. 자기 기분 좋을 땐 돌고 불쾌할 때는 안 돕니다.
안 되죠? 네.
네, 똥 쌀 때 이게 뭐 에이아이처럼 감지하고 돌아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알아서 막 돌고 싶을 때 돌아요. 자취를 오래 할 때 경험상 바닥에다가 욕실용품을 이렇게 두게 되면 바닥 밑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때가 다 낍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공중부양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욕실용 수건걸이를 사서 부착한 거예요.
네. 음.
호텔이나 뭐 펜션 같은 데 가면 있는 디스펜서를 사서 이렇게 채워 넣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구축이 화장실 넓어서 좀 좋은 점도 있습니다.
맞아요.
물이 바깥으로 막 튀지도 않고 휴지에 물 젖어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뭐 어쨌든 좀 넓은 공간을 화장실에 할애를 해주더라고요, 구축들은.
음. 네, 이렇게 화장실은 뭐 별거 없죠? 그냥 이렇게 쓰고 있고, 이 화장실 옆에 네.
저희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이제 시스템 행거예요. 이렇게 반절 나눠서 이쪽은 한별이, 여기는 제 건데 위에는 상의, 아래쪽은 하이드를 걸어놨고 쓰고 있어요.
음. 네. 다음은 화장대도 그냥 깔끔한 거 작은 거 놓고 쓰고 있고, 옆에다가 이런 제가 쓰는 것들, 뭐 헤어 제품들이랑 뭐 휴지 이런 거 트레이를 하나 추가해가지고, 얘가 너무 작아서 저거를 안 넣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트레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화장대 조명 거는 또 따로 쿠팡에서 구매를 해서 붙였고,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뺐다 뺐다 가능하고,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상품이고, 각도 조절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불도 불의 종류가 좀 몇 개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좀 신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춤추면서 이렇게 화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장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제 거는 요거 하나랑 요거, 요거, 요거 네 개밖에 없고 다 한별이 거예요.
아, 여자들 다 이 정도 화장품 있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이거 한마디 해주세요. 계속 잔소리를 하시는데 이 정도면 적은 거예요.
이거 봐요. 이거 여기에 이 서랍 의자에 있는데 이거 무슨 뜻이냐, 안 쓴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아무튼 이거 다 씁니다, 여러분. 여자분들 다 공감하시죠? 여기는 뭐 베란다인데 집 안에 놓기 애매한 짐들 여기다 랙을 설치해서 이렇게 넣어놨어요.
음. 여기는 그냥 저희 세탁실이고, 캐리어는 너무 커서 이렇게 보관하는 상태고, 저쪽 워시타워랑 세탁용품 두는 곳이 있어요.
세탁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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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방 맞은편에 뭐가 있죠?
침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발은 제가 영상에서 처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 저희가 침실에 문이 없어요.
방이 너무 작아서 문이 안 열려요.
음.
그래서 극단적인 조치로 문을 떼버렸는데, 여기를 어떻게 하면 더 잘 꾸밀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낸 게 발을 선택하게 됐고,
문을 뗐어요. 이 위에 보시면 이렇게 꼬꼬핀으로 고정을 해놨어요, 양쪽을.
음, 티가 안 나지.
그래서 튼튼하게 잘 고정이 돼 있는 상태고, 여기도 역시 전선이 보이시나요? 이 멀티탭 전선이 방 문을 가로지르고 있어서 이것도 니토리에서 구매한 발매트 이렇게 깔아뒀습니다.
이렇게 좀 단점이 있고,
그래서 여기 안에는 이렇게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침실 공간이 있는데, 이 침실은 뭐가 아주 깔끔하죠? 진짜 침대만 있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침대, 퀸 사이즈 침대인데 저희는 침대 헤드도 없습니다.
네. 이거 매트리스 받침대만 있는 거고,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 매트리스는 지노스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
침대, 음.
이렇게 침대가 있지만 여기에 침대 협탁 이걸 하나 뒀어요. 네, 종이 가구 툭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그래서 종이고 가볍고 튼튼한데 모양도 힙해 보여가지고 저도 한별이가 샀지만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제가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뭐 침실은 정말 별게 없죠? <laughs> 이게 끝이에요.
네.
이렇게 저희의 룸투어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쭉 보여드렸는데 자세히 설명을 못 해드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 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조금 늦었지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